오스트리아 사립학교의 조용한 교실. 여고생 두 명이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어찌나 긴장된 순간인지 적막감마저 흐르는데요. 그때 앞쪽 선생님 옆에 있는 작은 꼬마 남자아이가 시험지에 있는 어려운 고등학교 수학 문제를 칠판에 하나둘 풀어나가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을 본 여학생은 비참한 얼굴로 오열하고 맙니다. 도대체 이 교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스트리아에 살고 있는 루이저라고 합니다. 오스트리아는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로 손꼽히는데요. 특히 오스트리아 수도 빈은 유엔에서 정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뽑히기도 했어요. 제가 사는 곳은 그린칭이라는 곳인데 오스트리아에서 꽤 알아주는 부자 동네예요. 그린칭은 빈 시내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데다 오스트리아의 오랜 전통을 느낄 수 있어 빈을 방문하는 대부분의 여행객들은 빠지지 않고 들르는 곳입니다. 아름답고 조용한 그린칭은 천재 음악가 모차르트와 베토벤이 살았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 동네는 천재를 배출하는 곳으로 소문도 났죠. 부촌이다 보니 다니는 학교도 아무나 다닐 수 있는 곳이 아닌 소수정의 사립학교였어요. 그곳에서 저는 날고 긴다는 재주 많은 친구들과 부족한 것 없이 넉넉한 환경에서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에서 학업 성적은 늘 제가 1등이었습니다. 특히 수학 부분에서요. 그 한국인 남매가 오기 전까지 말입니다. 그해 봄에 우리 가족은 두 달가량 아시아로 여행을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학년이 올라가서 제가 공부로 더 바빠지기 전에 아버지께서는 가족끼리 동남아시아로 휴양을 하고 오자고 하셨죠. 사업하느라 바쁘셨던 부모님에게도 공부에 치열했던 저에게도 이번 휴가는 꼭 필요했습니다. 다만 이왕이면 방학 중에 여행을 다녀오면 좋겠지만 방학 중에는 부모님 사업이 가장 바쁜 시기였어요. 그래서 봄 학기 중에 학교장의 허락을 받고 여행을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저는 두 달간 학교를 가지 못한다는 생각에 제 공부 성적이 떨어질까 살짝 걱정도 되었어요. 하지만 저는 학교의 교육으로만 공부를 잘하는 것이 아니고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더 많이 배우고 있었거든요. 물론 과외 선생님도 계셨고요. 학교 교육은 복습 정도의 수준이었으니 여행 동안 학교를 안 가는 것이 별로 타격이 없을 거라는 결론을 내렸죠. 그리고 과외 선생님도 인터넷으로 화상 강의를 해주신다고 했으니 학기 중이라도 학습에는 무리가 없었습니다. 동남아에 가서도 노트북으로 충분히 공부할 수 있으니 이내 걱정은 접었습니다. 조금 거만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정말 자신 있었어요.
제가 2달 뒤에 다시 학교에 돌아와도 전교에서 1등을 할 자신이요. 사실 공부도 재능이라 머리가 좋은 것은 물론 노력도 받쳐줘야 하는데 저는 둘 다 가진 학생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공부를 잘하는 사립학교에서도 제가 탑급이고 2인자는 저와 격차가 꽤 컸습니다. 공부에 필요한 것을 다 챙기고 우리 가족은 동남아시아로 여행을 갔습니다. 태국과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 나라마다 열흘 정도 휴양을 보냈습니다. 동남아의 바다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휴양지에서 휴식을 보내며 공부를 하고 있으니 학교에서 알게 모르게 오가는 공부에 대한 신경전도 없고 자연이 주는 위대함에 집중도 더 잘 되었어요. 내심 한켠으로는 돌아가자마자 치를 시험이 신경이 쓰이긴 했지만 그래도 성적에 대한 자신은 있었기에 여행에 최대한 집중하려 했어요. 가족과 꿈같은 해외여행을 다녀오고 사흘 후 바로 학교에 복귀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면 기말고사 시험이라 공부하느라 바빠서 그런지 친구들은 제가 학교에 오랜만에 와도 다들 시큰둥했습니다. 저는 동남아에서 사온 맛있는 망고 젤리를 친구들에게 나눠주었죠. 저의 여유 있는 모습을 본 친구들의 얼굴은 부러움과 시기심이 묻어나 있었습니다. 자주 봐왔던 거라 무덤덤이 받아들이고 저도 며칠 뒤 치를 시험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젤리를 나눠주면서 우리 반에 새로 전학생이 온 사실을 알았습니다. 한국에서 온 수연이라고 했어요. 수연이는 제가 여행을 떠난 지 얼마 안 되어 전학을 왔다고 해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사는 곳 자체가 유럽 중에서도 잘 사는 오스트리아이고 이 도시는 오스트리아에서도 부촌으로 불리는 곳에다가 무엇보다 이곳은 사립학교라 등록금도 만만치 않은 곳입니다. 이런 곳에 한국인이 전학을 왔다고 하니 너무 의외였어요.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독일인 친구들도 이 학교에 오고 싶어도 못 와서 독일 김나지움으로 진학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망고 젤리를 받은 수연은 고맙다면서 잠깐 인사를 나누고 공부 모드에 진입하더라고요. 그래, 열심히 해야지. 동양에서 왔으니 여기가 얼마나 더 힘들겠어. 제 속마음은 이랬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기말고사 시험이 있었습니다. 저는 휴양지에서 공부했던 것만으로도 늘 하던 수준의 성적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2인자였던 데미안은 이번 시험이 어려웠다며 징징대더라고요. 데미안은 제가 여행 간 사이 학습이 소홀해질 것으로 생각해 본인이 이번 기회에 1등을 하려고 했습니다. 아, 본인이 직접 말했다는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느낀 겁니다. 언제나 저를 예민하게 대했고 친구들 말을 들으니 제가 없는 2달 동안 평소의 2배로 공부를 했다고 하길래요. 사흘간의 시험이 끝나고 평소와 다름없이 성적 결과를 기다리는데 제가 전교 1등인 건 국룰이니 별 감흥도 없었습니다.
성적표를 들고 오시는 선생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선생님께서 저를 보시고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시더라고요. 제가 1등 했을 때마다 받았던 익숙한 미소였죠. 그런데 그 미소가 조금 길어진다 싶더니 곧 입술에 힘을 주어 입을 닫으시더라고요. 이번 시험 전체 최우수 성적은 최수현양입니다. 뭐라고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반 친구들도 놀라서 난리가 났습니다. 중등교육 시작하면서부터 한 번도 1등을 놓쳐본 적이 없는 저로서는 정말 믿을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제 경쟁자인 데미안이 아니고 2달 전 전학 온 저 동양인에게 말입니다. 반 친구들은 저를 보았다가 수연이를 보았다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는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했나요? 저는 2등을 했지만 3등인 데미안과 점수차가 거의 나지 않았어요. 데미안은 3등으로 등수가 밀렸지만 저도 같이 밀린 것이니 크게 개의치 않아 보였고 2등과 3등의 점수차가 거의 나지 않는다는 사실에 이미 승리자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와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정말 현실을 받아들이기 싫었습니다. 하필이면 동양애한테 지다니. 데미안과의 점수 차이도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죠. 부모님은 자초지종을 들으시더니 그 한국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궁금하시다고 했어요. 아버지는 이 동네 주요 요직 인사들을 잘 알고 계시니 확인하는 건 어렵지 않다고 하시면서요. 그러면서 좋은 경쟁자가 생겨서 축하한다며 저한테 공감 일도 없는 말씀을 하시는 거 있죠. 며칠 동안 충격이 가시지 않았지만 이내 추스르고 여름방학 동안 최대한 공부해서 가을학기 중간고사에는 최수연인지 최수지인지 뭔지를 반드시 이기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해 여름은 어떻게 갔는지도 모를 정도였어요. 제 마음의 열기가 더 뜨거웠거든요. 저는 부모님을 통해 수연이가 여기 2년 정도 거주하러 왔다는 것을 알았고 한국에서도 영재학교를 다녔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수연이보다 그의 어린 남동생이 이미 중학 수준의 공부를 하고 있어서 우리 학교 입학을 준비하고 있다는 말도요. 종종 한국인이 유대인보다 더 똑똑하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죠. 나를 이기다니. 저는 와신상담의 자세로 열심히 공부했고 돌아오는 중간고사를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중간고사 시험이 왔습니다. 학교에서 수연이는 다른 친구들과도 교류가 없었어요. 묵묵히 자리에 앉아 항상 공부하고 어쩌다 에어팟으로 눈 감고 음악을 듣고 그리고 책을 읽고 그렇게 보냈어요. 그러다 보니 수연이가 공부를 집에선 얼마나 많이 했는지 알 길이 없었죠. 저는 생애 그렇게 시험을 심사숙고해서 쳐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제 명예회복이 진짜 간절했어요. 그리고 3일 후 성적 발표가 나왔죠. 몇 달 전 최우수 성적을 발표하시기 전 저에게 미소를 지으시던 선생님의 모습이 다시 데자뷰처럼 떠올랐어요. 선생님은 이번엔 수연이 얼굴을 보시면서 미소를 지으셨죠. 알 수 없는 선생님의 반응에 속이 타들어가는데 선생님은 이번 시험 최우수 성적은 최수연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이번에도 동양인이 1등을 차지했습니다. 그것도 저와 점수차가 더 벌어졌습니다. 저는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한 번도 이 학교 수업을 받아본 적 없고 별도의 사교육을 받지도 않은 한국인이 어떻게 시험을 나보다 잘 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선생님에게 시험지의 유출이나 수험생의 컨닝이 있었는지에 대한 조사를 정식으로 요청했습니다. 담임 선생님도 순간 당황하셨지만 오스트리아에서 흔히 있는 학생의 인권 사항이었기 때문에 그럼 정식 절차를 밟아서 진행하겠다고 하셨죠. 며칠 후 양측 부모님과 수험생 둘, 담임 선생님, 그리고 교장 선생님이 모인 자리에서 담임 선생님이 위원회를 진행하셨어요. 학교 측에서 확인한 결과 시험지 유출 가능성은 정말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학생의 컨닝도 제보된 바 없었고 학교 내에 설치된 CCTV에서도 의심할 만한 정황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원회에서 결정하기를 지금 나눠주는 수학 문제지를 풀어서 그 점수를 기준으로 저의 이의 제기를 받아들일지 말지 결정하는 방법은 어떠냐고 하셨죠. 양측 부모님은 동의하셨고 수연이도 동의했습니다. 시험을 보는 장소는 넓은 교실이었고 저와 수연이는 조금 떨어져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교장 선생님과 담임 선생님은 교실 앞자리에 앉으셨고 부모님은 교실 뒷자리에 앉으셨죠. 이때 중등교육을 받는다는 수연이의 어린 남동생이 제 눈에 보였습니다. 남동생은 담임 선생님 옆에 조용히 앉아있기로 했습니다. 시험지에는 3개의 수학 문제가 있었고 처음 보는 꽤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출제자의 의도도 파악해보고 어떻게 빠르게 풀지 순서도를 그려가며 정립하고 있는데 시험이 채 시작된 지 10분도 되지 않아 수연이는 망설임 없이 문제를 다 풀더니 제출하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수연이가 다 풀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담임 선생님은 수연이에게 다 푼 것 맞니? 라고 했고 수연이는 네, 먼저 나가도 되나요? 하며 허락을 받고 교실을 나갔죠. 남겨진 저는 비참한 패배자가 되었고 더 이상 문제를 풀 수 없었습니다. 시험지를 보고 엉엉 울고 있는 저에게 양측 부모님이 오시더니 괜찮다고 다독여 주셨습니다.
저는 너무 부끄러워 얼굴을 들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자만심으로 똘똘 뭉쳐진 제가 한꺼번에 무너진 기분이었습니다. 담임 선생님도 교장 선생님도 괜찮다며 모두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한껏 울고 나니 제가 우물 안 개구리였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앞으로는 겸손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제가 어찌나 울었는지 다들 저를 둘러싸서 어쩔 줄 몰라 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이 수연의 어린 남동생이 칠판에 수학 문제를 풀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저와 수연이 풀던 시험지인데 혹시나 해서 담임 선생님께서 여분을 하나 더 갖고 오셨던 건데 누나가 나가고 나니 시험이 끝난 줄 알고 동생은 칠판에다가 수학 문제를 풀기 시작한 겁니다. 그 어려운 문제를 하나하나 쓰는데 정확한 공식과 풀이로 정답을 맞췄습니다. 담임 선생님과 교장 선생님은 입을 다물지 못하셨고 저희 부모님도 당신들의 눈을 의심하셨죠. 한국인은 그렇게 대단한 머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부모님은 수연이와 꼭 붙어 지내라고 하셨습니다. 자존심이 일도 없어진 저는 수연이가 공부하고 생활하는 방식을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몇몇 못된 친구들은 저보고 패배자라고 놀리기도 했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말대로 좋은 경쟁자를 만나서 한 수 배우는 기회가 되니까요. 부모님은 한국의 교육을 자세히 알아보셨습니다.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 너무 빡빡해서 부정적 요소도 있지만 확실히 공부에 대한 노력과 관심이 지대하다 보니 세계 경제 속에서도 후발주자이지만 이미 선진국을 따라잡은 큰 이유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한국에서의 공부가 앞으로도 충분히 좋을 수 있다고 하시면서 방학 때마다 한국의 학원으로 미리 예약해서 공부를 하고 오는 건 어떠냐고 하셨죠. 저는 실력 향상을 위해서라면 거뜬히 다녀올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보다 수연이에게 같이 한국을 다녀오자고 할 겁니다. 수연이는 더 이상 얄미운 경쟁자가 아닌 저를 한 수 위로 끌어주는 좋은 동료니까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늘 1등만 하다가 한국인에게 1등을 뺏긴 루이저 씨, 자신의 거만함도 되돌아보고 더 공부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다시 찾아뵐게요.